자, 이어서 공개도면 10번째 단자대 번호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단자대 번호를 하시려면은 배관 배치도를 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윗단자대 부분, 자, 좌측부터 해나갈게요. 자, 윗단자대 좌측에는 PB0, PB1 박스가 있죠. 자, 표시를 저는 윗단자대를 빨간색, 아랫단자대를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PB1, PB0의 박스죠. 자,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 색깔을 빨간색으로 공통된 부분을 묶어서 자, 여기를 1번으로 할게요. 자, 1번. 자, 그리고 PB0의 3번, 이 자리를 자, 2번. 자, PB1의 2번을 이 자리를 3번. 자, 이렇게 윗단자대 번호를 매길게요. 위쪽에 자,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1번, 2번, 3번으로. 자, 1번은 PB0의 4번이랑 PB1의 1번의 공통된 부분이다. 2번은 PB0의 3번, 3번은 PB1의 2번. 자, 이렇게 단자대 번호에 결선되는 그 구조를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자, 다음 보셔야 될 거는 자, TB1이죠. 주전원 부분. 자, TB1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이어서 번호를 4번, 5번, 6번, 7번. 자, 이렇게 매겨주시고요. 똑같이 위에 4번, 5번, 6번, 7번으로 적어주시고 밑에 주회로 부분의 색상을 헷갈리지 않도록 4번은 갈색, 5번은 흑색, 6번은 회색, 7번은 녹색이라고 밑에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자, 다음 하셔야 될 게 화이트와 옐로우 램프네요. 2구 박스에 있는 거. 자, 화이트와 옐로우 램프는 이 부분이네요. 요게 화이트 램프, 옐로우 램프. 자, 램프 이 부분은 연결이 되죠. 자, 연결해서 이어서 공통된 부분을 여기를 8번, 화이트 램프 1번을 9번으로 하고요. 자, 옐로우 램프 1번을 10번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위에 또 따로 8번, 9번, 10번을 번호를 매겨서 자, 8번은 공통된 부분이고 9번은 화이트 램프의 1번 자리, 10번은 옐로우 램프의 1번 자리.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십니다.
자, 다음 윗단자대 마지막 부분이죠. GL과 RL. 자, 이 부분은 자, 여기 있습니다. GL과 RL 이 부분. 자, 보시면은 연결되어 있죠. 자, 연결된 부분을 공통으로 그 다음 번호로 11번으로 할게요. 11번. 그 다음에 GL을 RL을 12번. 자, GL을 13번으로 할게요. 자, 그렇게 하시고 위에 똑같이 11번, 12번, 13번 적어주시고 11번은 공통된 부분이고 12번은 RL, 13번은 GL의 1번. 자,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윗단자는 끝납니다. 다음 아랫단자도 볼게요. 자, 아랫단자대는 좌측부터 PB2 박스죠. PB2. 자, 파란색으로 PB2부터 PB2 버튼부터 자, 위에를 1번, 이쪽 PB2의 2번을 2번으로 할게요. 똑같이 밑에 표시를 해줍니다. 1번, 2번이라고. 자, 다음 자, TB3 단자대는 이 부분이네요. 자, 번호를 연결해서 여기를 3번, 4번, 5번, 6번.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똑같이 밑에 3번, 4번, 5번, 6번은 갈색, 흑색, 회색, 녹색이다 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자, 다음 보셔야 될 게 TB4. 자, TB4는 쳐다보도 안 보이죠? 자, TB4는 자, limit 단자대입니다. 자, 앞쪽에 설명란에 보시면은 limit 스위치를 단자대로 4핀 단자대로 아마 대체한다고 나와 있을 거예요. 자, limit 단자대도 똑같이 다음 번호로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를 7, LS1 limit 스위치 1번을 1번에 1번을 7번, 2번을 8번 적어주시고요. limit 스위치 2번을 2번에 1번을 9번, 자, 2번에 2번을 10번. 자, 이렇게 적어주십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밑에 7번, 8번, 9번, 10번에 대해서 7번은 limit 스위치 1번에 1번 자리다. 자, 8번은 limit 스위치 1번에 2번이다. 자, A 접점을 사용하는 거다. 자, 9번, 10번도 똑같이 limit 스위치 2번에 대해서 1번, 2번 이렇게 표시를 해준 겁니다. 자, 다음 TV2죠. TV2는 이 부분이죠. 자, 그 다음 번호로 연결해서 11번, 12번, 13번, 14번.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중요한 거는 색깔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11, 12, 13, 14 적어주시고, 갈색, 흑색, 회색, 녹색이다 라고 표현해 주시면은 단자대 번호는 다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단자대 번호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